움직이는 차라면 모두 돈으로 보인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 보험 사기꾼들인데요. 그런데 블랙박스에 사기 행각이 생생하게 찍히는 바람에 꼬리가 잡혔습니다. 손효림 기자입니다.
자동차가 좌회전을 하자 전봇대 뒤에 숨어있던 사람이 갑자기 차에 뛰어듭니다. 보험금을 노리고 자해를 한 겁니다.
그 형사가 그 사람 얼굴을 알아보더라고요. 그 사람 기록을 살펴보니까 경찰서에서는 두세 건이 또 있었던 거예요. 그 보험회사 직원 말로는 한 11건을 했대요. 근데 그게 다 똑같은 방식이에요.
무단 주차된 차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앙선을 넘은 차를 마주오던 차가 속도도 줄이지 않고 그대로 달려와 충돌합니다. 도로 위에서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멈춰서 뒤따라오던 차량이 추돌하게 만듭니다. 금융감독원이 보험 사기로 의심되는 동영상을 제보받은 결과 달리는 차에 뛰어들거나 손목이나 발목을 들이대는 등 갖가지 사기 행각이 담긴 영상들이 접수됐습니다.
보험 사기 혐의자는 주로 야간에 골목길 등 혼잡한 곳에서 교통법규 위반 차량 등을 상대로 고의사고를 야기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험 사기 피해를 예방하려면 교통법규를 지키고 사고가 났다면 최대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감원은 비슷한 사고가 여러 번 났거나 보험금을 과다하게 청구하는 등 보험 사기 혐의가 확인된 사례들을 수사기관에 통보할 예정입니다. 채널A 뉴스 손효림입니다.